<laughs> 내 생각에 매그너스도 엘레나 잘 팰 것 같거든.
흔한 패턴이군요. 다가오지 말아요. 흔한 패턴이군요.
멈춰!
다가오지 말아요.
내 할 것 같으냐?
노래를 끝내볼까요? 여왕의 선택을 보여드려요.
음. 왜 템이 다 안 나왔는데 그렇게. 씨씨티비 한번 켜보고.
이거나 먹어!
어, 쉣.
빼기.
깜짝아. 죽을 뻔했네. 얘들아 싸우지 마. 얘들아 싸우면 고통일 뿐이야. 싸우지 마.
그 정도인가요?
안돼, 싸우면 안돼. 얘들아 싸우면 안돼. 그만 싸워. 음, 가자.
움직여볼까요?
설마 무덤 속에 숨어있는 놈은 없을 테지.
그 정도인가요? 흔한 패턴이군요. 고통을
아씨.
말아요. 자, 클라이막스예요. 흔한 패턴이군요. 차가운 고통을
더블유를 써서 막으면은 좀 되지 않을까?
움직여볼까요? 여왕의 선택을 보여드리죠. 다가오지 말아요.
음, 이렇게. 나 좀만 더 잘했으면 됐을 것 같은, 더 잘 됐을 것 같은데.
약한 녀석들은 시시가도 이 처리는 별로 관심 없는데.
좋아요.
빼기.
왜 글로?
빼기.
왜 그런 짓을? 아니 근데 이번에 너 버프를 시켜줬잖아요. 조금 공속을.
바퀴가 빠지기 좋은 진창이다.
그게 꽤 크게 작동을 했는지 아니면 지금 사람들이 좀 날라리로 했는 건지 오키를 해버렸네.
다들 한 번쯤 영웅을 꿈꾸지 않나?
예. 근데 어차피 이거 글러브 현우라서
이제 나머지 녀석들을 다 쓸어버. 적용되나?
저기 갔구나. 빨리 잡았다.
좀 아플 거다.
아무도 내 앞에서는
상대방 체드. 와, 내가 졌네? 그러니까
이 총님께서도 나처럼 쉽게 있는 남자 싫어할 것 같은데.
내 궁 날린 건 좀 아쉽지만 어쩔 수 없지 뭐.
도망쳐.
운성 내놔. 아, 바꿨네. 이거 바꿔 먹었네. 이거 먹고 싶거든? 이거 멧돼지였지? 응.
자, 간다. 받아보라고.
이동기.
이거
것 같아. 와,
오케이.
완벽한 것 같아.
남겠는데.
이거 아직 살아있는 거 보면 좀 그런데?
Bye, have a great time.
어? 아니, 너 어디가? 아니, 얘 잠깐만. 얘 뭔데? 얘 어디 가는데?
고작 들짐승 따위. 약한 녀석들은 시체가 될.
편이군요.
음, 천고 좋지. 미스릴 신발 좋지. 얘 뭔 스증이야?
찬란해야지. 괜찮은 세상도 상대방 두 대, 세 대, 네 대.
뭐마?
아무도 이 몸의 질주를 막을 순 없다.
<clears throat> 음. 아니 근데 너무 세진 거 아니야? 잠깐만. <laughs> 왜 이렇게 세졌지? 나 왜 이렇게 잘함?